아, 원장님 오늘은 그럼 또 어떤 특별한 메이크업을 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 아까 본 제품을 이용해서 할 건데 비비크림과 쿠션을 이용해서 좀 완벽한 피부 표현을 하고요.
네.
그리고 12월 하면 빠질 수 없는 날 있죠? 내일 모레.
<laughs> 크리스마스!
<laughs> 네, 그래서 <laugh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laughs> 그러니까 예, 음악은 알아서 찾아서 들어주세요.
네.
네.
흥이 넘치시는 분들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어울릴 법한 데이트 룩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너무 좋아요. 크리스마스. 꿀팁은 여러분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러블리하면서도 정말 남자들한테 보호본을 일으키는 그런 약간 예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좋다.
네, 이제 모델분 메이크업을 할 건데 지금 약간 피부가 좀 다크서클도 좀 있으시고 약간 붉은 홍조기랑 약간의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 톤이 좀 약간 지저분하거든요. 근데 여기 부분 아니, 그러니까
네, 또 팩트 공격 나오셨네요. <laughs> 팩트 포식자.
네, 균이라도 지저분하다.
아니 근데 왜냐하면 이런 단점이면 장점을 정말 잘 알고 있어야 자기는 잘 맞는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어요. 무조건 따라하는 메이크업보다는 얼굴 파악을 먼저 잘해야 되거든요.
우리 알고는 있을 테니까 크게 얘기하시면 <laughs> 빵 터지셨죠?
네. 아, 네. 네, 그럼 조용히 얘기할게요.
근데 저희 프로그램의 백미입니다. 네, 그래서 백미고 원장님께 또 이런 어떤 날카로운 어떤 현실을 또 이렇게 듣다 보면 오히려 진짜 거듭나게 돼요.
네. <laughs>
아, 내가 이거를 커버하니까 예뻐졌구나.
그쵸.
맞아요.
일단 첫 번째로 얘는 수분 프라이머 베이스예요.
저도 그거, 네, 저도 이거 쓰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쵸. 많이, 그쵸.
네.
이게 보통 프라이머 하면 건조하다는 약간의 그 고정관념을 깬,
네.
너무 좋아요.
그리고 프라이머의 최초의 프라이머이기도 해요. 되게
그쵸, 그쵸?
아.
지금 오리지널 제품으로 수분감도 부여해주면서 메이크업을 오래 지속시키는 효과도 있거든요.
제품이 너무 유명해.
특히 약간 이렇게 지복합성 피부이신 분들 있죠. 약간 건조하면서 유분도 많이 나오신 분들 사용하기 제일 좋은 제품이에요.
네. 약간 그 메이크업 베이스 같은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파운데이션을 오래 유지해주게 도와주면서 유분도 좀 잡아주면서 수분도 부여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아, 퍼펙트다.
최고다.
네.
<laughs> 꼭 필요한 제품.
짱짱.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눈가나 입가 너무 가까이는 가지 않고요. 보통 모공이 많고 약간 유분이 많이 나오는 부분 위주로 바를 건데, 그래서 여기 볼, 콧대, 그리고 이마 이렇게 위주로 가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런 수분 프라이머 베이스를 바를 때는 그냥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브러쉬를 활용해 바르시는 게 훨씬 좋아요. 지금 이제 비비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볼게요.
네.
비비도 마찬가지로 비비도 수분감이 많잖아요. 비비도 브러쉬를 이용해 주는 게 좋아요.
네.
아.
수분감이 많은 제품들은 브러쉬를 이용해 좀 더 맑은 표현이 돼요.
아, 역시. 브러쉬를 그래서 요즘에 많이들 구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또 사용할 때 정말 편리하게 꼭 쓰임새 있는 부분에 또 쓸 수 있고.
맞아.
아, 오늘 <laughs> 근데 아까부터 정말 오늘 보세요.
예. 네.
브러쉬까지 들고 계시니까 누가 생각나세요?
여기 화백이.
자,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그분의
네. 아, 참 쉽죠?
<laughs> 정말.
<laughs> 네. 지금 비비만으로도 한 요 정도의 표현은 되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확실히 다르다.
네, 확실히 달라졌죠.
와, 뭔가 정돈된 느낌이 드는데요?
되게 맑아졌죠. 그쵸. 특히 이제 여기 모델 같은 피부가 약간 노라면서 약간 검붉은 약간 잡티가 있었어요.
음,
그건 비비로 가리기가 정말 좋아요. 그런 커버는.
아. 저는 비비가 가끔은 좋은 게 파운데이션보다 답답함이 덜하는데 피부가 원래 내 피부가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맞아.
네.
촉촉하고 또 겨울에는 더.
내추럴하게.
그리고 다크서클 커버를 한번 할게요.
예쁘다.
네.
쿠션은 정말 소량만 사용해서 이제 조금 커버가 덜 됐거나 조금 더 수분감이 있으면 예쁠 것 같은 부분 있죠.
네.
아.
우리 어차피 얘는 이제 갖고 다니면서 수정을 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부족하거나 조금 약간만 더 들어가면 예쁠 것 같은 부분 위주로 가볍게만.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수분감이 있는데 darkening이 없어요.
아,
그래서 좀 피부를 좀 진짜 정말 진짜 민낯처럼 화사하게 표현하기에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피부 표현은 끝이 났어요. 한번 보세요.
오.
와.
되게 수분감이
아, 진짜 다르다.
와, 그냥 정말 쌩얼 미인 같죠?
네.
그쵸.
정말.
그
와.
와.
수분감을 이렇게 좀 터치를 해주니까 그분이 약간 좀 볼록하게 나와 보이기도 하고.
네.
아, 광이요?
네, 약간
네.
혜인 씨, 정말 좋은 <laughs> 포인트.
똑똑해졌어요.
그리고 또 브러쉬로 얇게 발라주니까 또 인위적인 느낌도 없고.
네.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할 건데 블러셔는 요거 쓸 거예요. 얘는 <laughs>
추러스 같아요.
자주 등장하는 비, 예.
<laughs>
네.
네.
예.
요거는 컬러감이 정말 너무나 사랑스러운 동양인에게 잘 맞는 핑크 컬러.
저거 진짜.
이게 두들겨서 너무도 문지르면 베이스가 지워지니까
어떤,
아.
두들두들두들 해서 가장 튀어나온 블러셔 광대 부분 잡아서 위쪽을 살짝, 오늘은 살짝 위쪽으로. 이게 상기돼 보이면서 약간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여리여리.
아, 좋아요.
이게 또 도화살이랑은 달라요.
여리여리.
도화살은 약간의 섹시함 이런 건데 얘는 정말 그냥 여리여리. 오늘의 컨셉은 여리여리예요.
원래 본인의 그 피부 밑에서부터 그 색깔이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서 정말 얼굴 혜인 씨가 정말 눈썰미가 좋은 게 블러셔를 하면 얼굴이 작아 보여요. 그렇죠? 너무
그렇다,
너무
예쁘죠? 네, 네.
진짜.
진짜.
자연스러워요.
진짜 신기하다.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솔직히 그냥 괜찮네 이렇게 생각 드실 거예요.
네.
근데 색조가 들어가면 더 예뻐져요.
네, 너무 예뻐요.
그래서 눈썹은 컬러감이랑 약간 좀 얼룩해 얼룩해 보이는 것만 없게끔 잡아주시고요.
본, 네.
요즘에 눈썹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은은한 게 유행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그렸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형태감 정도만 잡아주는 거예요.
이번에 사비연필을 또 드셔가지고 <laughs> 정말 또다시 한 폭의
답이 없게.
아, 진짜, 진짜.
그림처럼 정말.
아, 이거 이렇게 딱 사진 찍고 싶어요.
그쵸, 그쵸.
약간 뒤에서 보면 스머프 같기도 하고.
이거 보세요.
<laughs> 폭탄! 역시 제 생각에는 우리 혜인 씨가 정말 더 큰 폭탄을 선생님께 때로는
<laughs>
뻥! <laughs>
역시, 이 재치.
이 정도 느낌이에요. 자연스럽게 정말 부족한 부분만 가볍게 메꿔주는 정도 하면 되고요.
근데 진짜 사랑스러운 느낌이 가득가득해요, 얼굴에 진짜.
그쵸.
근데 모델분께 정말 외람된 말씀이지만 처음보다 더 많이 <laughs> 아주 정말 더 많이, 아니 처음에도 사랑스러우셨어요.
느껴지는 것 <laughs>
야, 23살에 정말 오늘 또 제가 정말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되게 아름다운 또 제비꽃색이라고 그러죠?
음.
저 색이.
아,
네.
그쵸?
네, 들어봤어요. 제비꽃색.
네, 싹 너무 예쁘게 또 입고 오셔서 더 예뻤는데 메이크업을 하시니까 확실히 좀 여성미가 더 느껴진다 그러나요?
위에 한번 천장.
맞아요. 뭔가 라일락. <laughs>
정말.
모델을 제가 다크서클을 일부러 다 안 가렸어요. 다 가리면 눈이 좀 작아 보여요. 그래서 살짝은 일부러 놔뒀거든요. 그리고 이 눈물 자국이라고 그러죠? 살짝 여기 약간 이렇게 위에 보세요.
아,
살짝 끝에 이렇게 어두운 부분
네.
네, 네, 네.
아시죠?
네, 번지는 거.
여기 거기 부분을 가리면 눈이 좀 작아 보여요.
네.
음,
그래서 거기는 일부러 살짝 놔뒀고, 왜 놔뒀냐면 오늘 눈매를 내릴 거예요.
반대로 눈이 너무 큰 분들은 거길 메꿔주면 좀
그럼 작아 보이는 경우죠. 근데 뭐 이제 오늘 난 눈매를 좀 올릴 거야. 한껏 난 좀 오늘 좀 센 캐릭터를 하고 싶을 때는 가려줘야 돼요.
아,
왜냐하면 여기가 올라간 라인과 여기가 나중에 부딪혀가지고 지저분해 보여요. 그래서 올릴 때는 가려주고 내릴 때는 놔두는 거예요.
아,
그럼 자연스럽게 눈매가 예뻐지거든요.
어, 오.
정말 좋은 팁이다. 그죠?
앞에 한번 정면 살짝 내려 그리고, 아니 그냥 정면 보세요.
처음 알았어.
위에 보시고, 대신에 컬러를, 섀도우를 쓴 거를 같은 컬러를 같은 계열의 컬러를 꼭 언더까지 다 메꿔줘야 돼요.
<laughs> 우리를 봐주셨어.
그럼 이제 눈매 형태감이 만들어지거든요.
음,
전체적으로 얼굴의 인상은 눈에서도 거의 다 좌우가 돼요.
어,
뭐 예를 들어 흔히 얘기하는 고양이상, 강아지상 이런 게 다 눈매에 따라서 바뀌는 거잖아요.
근데 섀도우가 요즘 뷰티 블로거들 사이에서 유행인 말이 있어요.
뭐예요?
꿀조합. 섀도우는 꿀조합.
아, 어.
맞아. 꿀 좋아.
근데 지금 딱 조합이 처음에 몇 가지 색깔 바르신 거죠?
지금 세 가지 컬러 발랐어요.
세 가지 컬러.
네.
이게 또 조화가 중요하다고.
무슨 색, 무슨 색, 무슨 색이에요?
처음에 발랐던 거는 약간 이런 계열의 정말 어떻게 화이트는 아니고요. 약간 아이보리빛, 크림빛 컬러인데 이렇게 섀도우를 쓰다 보면 무의식적으로 자꾸 원색 계열을 가는 경우가 많아요.
아,
아예 화이트거나 뭐 아예 뭐 이렇거나 뭐 이렇게 베이지거나 이렇게 하는데, 약간 이렇게 좀 약간 아사무사한 컬러?
어,
약간 뭐라 여리여리한 컬러라고 표현할까요?
여리여리한.
네.
이런 컬러들이 오히려 섀도우를 표현하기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내가 꼭 이 색깔을 써야지 하고 섀도우를 막 썼는데 요즘 그게 아니라 은은하게 눈매를 정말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은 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쓴 거는 또 이런 뉴트럴 계열이거든요.
아,
이런 계열들이 눈매를 잡아주기가 정말 좋은 컬러들이에요.
오히려 눈매를 잡아준다고 생각하면 되게 진한 색깔을 생각을 해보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저렇게 자연스러운
밑에 보시고.
네.
색깔로도, 네.
충분히.
그러니까 욕심을, 눈 섀도우 할 때는 진짜 욕심을 안 내는 게 좋은 게, 그냥 은은하게 형태감 만들어준다 생각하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 욕심을 내면 메이크업이 촌스러워져요. 그래서 힘을 빼고 앞에 한번 보시고, 그리고 펜슬 타입으로 가볍게 내려서
그렇겠죠. 색깔이 진해지니까.
지금 이거.
<laughs>
그리고 이제 가끔 이런 거 내릴 때 밑에 보세요. 어디까지 내려야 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한도 끝도 없이 내리다 보면 이게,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내리는 거 어디까지 알려드릴게요.
너무 궁금했어요, 이거.
자, 눈매라고 생각을 하면 이 라인이 내려올 때 내리는 부분이 어디서 끝나면 제일 이상적이냐면, 앞 정면 보세요.
라인.
네. 여기 눈 밑에 여기 있죠.
네.
제일 내려간 부분.
네.
네.
일자로 연결했을 때 여기랑 만나면 돼요.
아.
그러니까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이 만나는 삼각존이 제일 은은한 거예요.
아.
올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올릴 때도 한없이 올린다고 내가 관자놀이까지 뺀다고 내 눈이 이렇게 올라가 보이는 거 아니거든요.
슝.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 언더가 올라가는 이 각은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이 각을 자연스럽게 맞춰서 올라가되 끝나는 부분은 정면 보세요. 여기 이 부분 끝나는 부분이랑 같이 맞춰주면 제 이상적인 올라간 눈매가 돼요. 네, 자연스럽게 눈매 좀 처지게 그렸고요. 이 위에다가 펜슬 타입으로 한번 그렸잖아요. 그럼
네.
네.
섀도우 타입을 한번 해줄 건데, 섀도우는 약간 이런 색깔도 정말 좋거든요. 이런 컬러. 이런 컬러를 밑에 보시고 펜슬을 한 거 위에다가 가볍게 두들기도 얹어주고 스머지 해주면 앞에 보세요. 그러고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면 이게 정말 자연스러운 눈매를 만들 수 있거든요.
네네.
보통 <clears throat> 펜슬하고 섀도우를 얹으려면 브라운이나 블랙을 얹으려고 그래요. 근데 그런 컬러들이 약간 딥하고 답답한 컬러예요.
그쵸, 그쵸.
근데
맞아. 어떻게 뭔가 선명해
어떻게 이럴 수가.
이렇게 보시고, 그렇죠.
보이면서 과도하지 않은 느낌이 있는데요?
그리고 앞부분도 살짝 그려줄 거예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앞부분이 쌍꺼풀이 좀 많이, 많이 말리는 눈매라서 이런 경우는 앞부분 살짝 그려주면 좋아요.
어.
잠깐.
아, 삼각존만 채워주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끝부분만 이어지듯이 표현을 해주면 번지는 것도 예방해주고 좀 더 자연스러운 눈매 만들 수가 있어요. 마스카라는 블랙을 할 건데 마찬가지로 많이 안 해요. 이런 메이크업 때 눈매가 너무 막 부각되면은 부담스럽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또 눈이 약간 살짝 나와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마스카라를 너무 진하게 하면 좀 부담스러워 보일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리고 지금 섀도우나 라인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이런 눈매에 마스카라를 또 너무 많이 하면 정말 속눈썹만 보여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오히려 마스카라는 좀 은은하게.
음.
가끔 새 거 쓸 때 너무 많이 나오면 저는 이렇게 마스카라 뚜껑을 열어서 좀 냅둬요. 일부러 공기 중에. 그럼 좀 굳거든요. 좀 마르게.
마르니까.
그 다음에 쓰면 좋고, 또 안 묻는다고 이거 펌핑 하시는 분들 있죠. 막.
네.
그럴 수 있어요.
진짜 안 좋은 습관이에요. 이 펌핑을 계속하면 안에 공기가 들어가고 안에가 굳어서 별로 못 쓰게 돼요. 근데 그쵸.
그래서 많이 굳는 게 생기는구나.
그냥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놔두면은 적당히 굳거든요. 그때 쓰시면 되고, 뭐 너무 새 거면 살짝 이렇게 꺼내놓고 한 몇 분 정도만 이렇게 놔뒀다가 쓰셔도 훨씬 깔끔하게 발려요.
음.
블러셔를 제가 아까
내추럴한 블러셔 쓰셨죠?
이거 그냥 크림 타입으로 한번 했잖아요.
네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섀도우를 한번 얹을 거예요.
아.
근데 얘는 <laughs> 아이섀도우인데 얘 약간 이렇게 되게 여리여리한 피치빛 핑크가
섀도우를 얹어요?
피치, 네.
있어요.
누드 핑크 같은 느낌이네요.
요거를, 그쵸. 이게 왜냐하면 원래 톤은 이 정도 톤이거든요. 예를 들자면 이런 톤을 얻으면 너무 볼이 빨개져요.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약간 여리여리한 거.
겨울이라 추운 데 있다가 들어온 것 같은 느낌 들 수 있어요.
맞아.
웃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코팅도 돼서 더 오랫동안 유지가 되겠네요.
그렇죠. 역시 네, 맞습니다. 굉장히 오래 메이크업이 가죠. 블러셔가 잘 번지지 않고, 특히 이제 지금 이걸 더 해주는 이유가 모델이 약간 피부가 지복합성이에요. 유분이 많이 나와갖고 아마 메이크업이 금방 지워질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줄 건데, 립은 저희 아까 봤던 립이죠. 여리여리 여리여리 발라줄 거예요.
네.
오늘 메이크업 여리여리니까.
오늘 상의 색깔이랑 굉장히 비슷하네요.
맞아요.
오!
립스틱이.
라일락 컬러. 근데 모델이 입술이 지금 여기 다 뜯어져 있어요.
예뻐요.
마음이 아프다.
지금 이게 정말 계절이
그쵸.
진짜.
입술에서 정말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저 색깔이 저렇게 잘 어울리시는구나.
와.
이게 또 컬러가 막 발색이 막 많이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여리여리하게 립밤으로 나오는
바르니까.
진짜 은은하다.
건데,
그 스킨 톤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바르니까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2017년 SS 트렌드가 약간 자연스러운 내추럴함이랬잖아요. 립도 이제는 물론 쨍한 컬러도 유행을 할 거예요. 항상 같이 가요. 그렇지만 이제 지금 앞으로 유행할 트렌드 컬러는 약간 이렇게 정말 은은하면서 약간 자연의 영감을 받은 컬러들 있죠. 그러니까 건강하게 입술을 물들이는 틴트나 이런 착색되는 제품들은 약간 좀 인위적인 느낌이 있는데 얘네는 건강하게 착색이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촉촉한 수분감을 주면서.
매우 자연스럽고.
네, 앞으로 대박 날 겁니다.
와.
<laughs>
근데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이제 크리스마스 데이트를 하러 가잖아요. 근데 너무 립이 진하면 남자들이 뽀뽀하기가 부담스럽고 그런 게 있어서 이렇게 약간 여리여리하면
네. 네. <laughs> 그래서
네.
좀 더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파우더 살짝 얹었어요.
그럴 수 있겠다.
여기 모델분의 피부가 이게 살짝 이렇게 좀 잡아줘야 메이크업이 정말 유지력이 오래되거든요. 빠질 수 없는 쉐딩인데 쉐딩은 살짝만, 살짝만, 눈 밑에 좀 아쉬워서 그런데 펄 살짝만 할게요. 펄을 할 때는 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얘가 브라운의 진짜 예쁜 브라운 펄이에요. 얘는 약간 진짜 약간 되게 붉은기가 들어간 이게 피치 계열의 컬러인데 얘를 같이 섞어주면 진짜 예쁜 컬러가 나와요.
피치인데요.
예쁠 것 같다, 진짜 저거.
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펄은, 그쵸, 펄은 다 바르는 게 아니에요.
딱 여리여리한 색깔.
여기 까만 동공 있는데 위주로 해서 약간
되게 예쁜.
아.
밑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데이트 룩을 완성을 했습니다.
와, 예쁘다.
와.